약사님, 우리 중이염은요, 항생제를 계속 써야 된다 그러는데, 이 항생제를 쓰고 나고 나서도 또 항생제를 쓴다 그러는데, 중이염을 어떻게 관리하면 좋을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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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 중이염이 보통 아이들에게서 감기 후유증으로 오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 네네네.
그것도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코하고 귀가 이관이 이렇게 평행되어 있어가지고 코가래가 이 귀로 넘어가고, 이렇게 넘어간 가래가 이 귀는 폐쇄적인 구조다 보니까 거기에서 염증을 일으켜서 중이염이 되거든요.
어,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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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네네.
그런데 이게 중이염이 한번 생기면 그쪽은 혈관이 잘 안 가기 때문에 항생제를 먹어도 잘 낫지 않아요.
어, 예.
그래서 항생제를 이 주가 아니라 보통 사 주 정도 써주면 이게 서서히 좋아지기 때문에 중이염은 항생제 치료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잖아요.
아, 예. 네네. 네.
근데 사실은 한번 중이염이 생기면 잘 고쳐지지 않기 때문에 예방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할 수 있죠.
예. 그럼 선생님, 중이염이 감기 후유증이라면 감기 자체를 막을 수는 없잖아요.
음. 음. 우리가 아이들의 경우에는 코가래가 많아지면 옆으로 누워서 잤을 때 이 코가래가 귀로 넘어가거든요.
네. 네네네네.
그래서 중이염이 될 수 있기 때문에 갓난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좀 세워서 재워주는 것이 좋아요.
네. 어, 예, 예, 예.
즉 코감기가 생겨서 코가래가 많아졌을 때 아이를 이렇게 눕혀주지 말고 세워서 재운 다음에 이게 잠이 완전히 들면 그때는 코가래가 생기지 않기 때문에 뉘어서 재울 수 있는 것이고, 또 코를 세게 풀면 여기에 압력이 세지면서 이 압력이 적어지면서 순간적으로 코가래가 넘어갈 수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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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어, 네네.
그래서 중이염이 될 수 있으니까 코를 풀 때도 이렇게 한쪽씩 막으면서 코를 푸는 습관을 들여주는 게 좋겠죠.
네. 아, 아. 그럼 선생님, 중이염이 생기면 항생제나 항히스타민밖에 방법이 없는 거예요?
음. 실제 항히스타민제는 오히려 분비액이 마르게 하기 때문에 염증에 더 좋지 않다는 보고가 있어요.
네네.
그러니 엄밀히 말하면 항생제 치료 외에는 방법이 없다고 볼 수 있죠.
네.
하지만 동양의학에서는 이 코가래를 말려주듯이 중이염으로 생긴 이 염증을 습과 열을 내려주는 처방으로 스스로의 회복 능력을 올려서 중이염을 치료할 수 있어요. 특히 심하지 않은 경우에는 한방 과립으로도 치료할 수 있는 것이고, 심한 경우라면 한약으로 치료하면 되는 것이고, 정말로 막 열이 심하고 염증이 심한 경우라면 그때는 항생제를 쓰면서 한약 과립이라든지 항생제를 같이 쓸 수 있는 것이고.
네. 그러면 중이염을 치료할 때는 항생제도 쓸 수 있고 과립도 쓸 수 있다는 거네요?
음. 즉 같이 쓸 수도 있고 항생제 없이 과립으로만도 치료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귀 상태는 우리가 체크할 수가 없기 때문에 한약을 먹거나 한약 과립을 먹을 때 귀 상태는 이비인후과에 가가지고 정기적으로 검진을 해보고 귀가 좋아지고 있는지 안 좋아지고 있는지를 판단하면서 약을 써주는 것이 맞겠죠.
네네네. 네. 네.
하지만 지금 열이 너무 심해가지고 염증이 심한 경우라면 그 염증에 의해서 청각세포까지 손상될 수 있기 때문에 그때는 항생제로 치료하는 것이 더 현명한 방법이겠죠.
네네. 예. 아, 네.
그때 이 습과 열을 조정해주는 한방 과립이라든지 한약재를 같이 써주면 효과도 빠르고 기간도 더 단축할 수 있는 것이고, 하지만 일반적으로 열이 오르지 않은 아이가 그냥 귀가 조금 아파하는 경우에 좀 물이 차 있습니다 라고 한다면 항생제가 아닌 한방 치료만으로 이것들을 조정할 수 있는 것이고, 그리고 이렇게 항생제를 쓰지 않고 중이염을 낫게 한다면 결국은 이 아이의 면역이 좋아지면서 그리고 자기의 스스로의 회복 능력이 좋아지면서 중이염 자체가 다시 들어오는 거를 막을 수 있는 것이고.
네. 아, 네네네. 네네네. 네. 아, 그러면 항생제를 쓰면 중이염이 자주 반복되니까 항생제를 될 수 있으면 쓰지 않고 나으면 좋고 정말로 필요한 경우에는 항생제를 써야 된다는 것이죠?
음, 음. 음, 음. 음. 네, 네. 음. 네, 맞아요.
예.
그래서 항생제는 현명하게 사용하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어, 예.
될 수 있으면 스스로의 면역으로 이겨내는 게 맞고, 정말로 필요할 때는 항생제를 제대로 써주는 것이 맞는 방법이고, 가령 항생제를 며칠 쓰다가 말아버리고 또 며칠 쓰다가 말아버리고 이런 게 아니라 항생제를 쓴다면 의사 선생님이 쓰지 말라고 할 때까지 끝까지 써주는 것이 항생제의 내성을 일으키지 않고 치료하는 좋은 방법이 될 것이고, 그래서 항생제는 정말로 현명하게 써야 됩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이고.
네. 네. 네네. 네. 네네. 어. 어, 어, 네. 선생님, 제가 아는 분은 이 중이염이 있는데 술을 마시거나 감기에 걸리거나 피곤하면 귀가 먹먹해지면서 진물이 난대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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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근데 이분은 그거를 그냥 방치해 두는데 그래도 예.
음, 항생제를 쓰지 않고 그냥 그대로 둔다는 거죠.
네네네네. 그래도 괜찮은 거예요?
그분 같은 경우에도 사실은 오랫동안 항생제를 써봤겠죠. 근데 항생제를 어느 순간부터는 효과가 들지 않으니까 결국에는 다른 방법이 없어서 그냥 진물이 흐르게 놔두면 이 주에서 삼 주 정도 지나면 진물이 마르거든요.
네네네네. 네네네. 어,
그래서 또 좋아지면은 또 그렇게 지내는 것이고, 거기다가 또 피곤하면 또 다시 중이염이 생기는 것을 만성 중이염이라고 그래요.
네네. 네네. 어, 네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때마다 항생제를 쓰는 것이 맞습니까? 아니면 그렇게 만성 중이염 같은 경우에는 항생제를 쓰지 않는 게 맞습니까?
네네네.
라고 한다면 그런 경우에는 항생제를 쓰지 않는 게 맞습니다.
어,
하지만 조금만 피곤하거나 과로를 하거나 아니면 감기만 걸려도 귀에 진물이 흐른다면 사실은 그것은 몸이 건강하지 않은 것이니까 그건 고쳐주는 것이 맞죠.
어, 네. 어, 선생님, 그럼 그렇게 오래된 것도 고칠 수 있는 거예요?
예전에 저한테 육십 대 남자분이 오셨었는데요.
네. 아, 네네.
그분은 공사장에서 일을 하시는 일용직이셔요. 근데 이제 그분 같은 경우에는 정말로 젊었을 때부터 중이염을 달고 살았대요.
네. 네.
그래서 항생제도 써보고 모든 걸 써봤는데 결국은 약 자체도 듣지도 않고, 그래서 그분 같은 경우에는 진물 날 때마다 그렇게 두셨다고 그러더라고요.
네. 네. 네네네.
그런데 이제 육십 대가 되셨는데 너무 체력이 떨어지니까 한 삼 개월부터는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 진물이 질질질질 흐르는 거야.
네. 네. 음, 예.
그래서 저한테 이걸 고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까? 라고 물어봤거든요.
네네.
근데 저는 그분이 체력이 굉장히 저하되어 있고 귀는 신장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신장을 보강해주는 처방을 써주면서 지금 귀에 동하는 이 습과 열을 약간 완화시켜주는 처방을 써줌으로써 그분이 한 두 달 정도 드신 후에 그리고 지금까지 몇 달 동안 재발이 안 되고 계시거든요.
네. 음, 네네. 어, 어, 그러면 다른 사람들도 다 그렇게 치료하면 되는 거예요?
일반적으로 귀는 신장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네네네.
그래서 과로가 되거나 술을 마시거나 또는 감기가 걸리면 신장 주변에 열이 발생하면서 신장과 통해 있는 이 귀에도 열이 발생하게 되면서 귀에 진물이 나고 이게 염증이 되는 거거든요.
네네네. 네네네. 아, 네네. 네. 네네.
따라서 신장을 조절하는 처방이 일반적으로 근본 처방인 건 맞죠.
네.
하지만 지금 이 사람이 오랜 기간 동안 소화력이 약해져 있다면은 소화력을 도와주는 처방이 신장을 도와주는 처방에 추가되어야 될 것이고, 어떤 경우에는 간의 열이 지금 자꾸 가중된다면 간 자체를 보강하고 간의 열을 식혀주는 것이 이 사람한테는 근본 치료가 될 것이고, 지금 이 사람이 과로라든지 스트레스로 열이 막 팽창돼서 올라온다면 이 과로열과 스트레스열을 약간 완화시켜주는 처방이 들어가야지만 만성 중이염을 고칠 수 있다고 할 수 있겠죠.
아, 네네. 네네. 어, 네, 네네. 어, 네.
따라서 만성 중이염에 어떤 어떤 처방이 있습니다라고 하는 게 아니라 각각의 상황에 맞추어서 각각의 약한 장부를 보강해주면서 이 증상약을 써주면 만성 중이염은 고칠 수 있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네. 네. 어, 정말요?
음.
그러면 중이염이 오래되신 분들도 희망이 있다는 거네요?
네. 네, 그렇죠.
그럼 선생님, 아이들의 중이염도 신장이 허약해서 생기는 거예요?
음. 신장이 허약한 아이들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습니다 라고 말하면 맞을 것 같은데, 왜냐하면 제가 중이염은 감기 후유증으로 잘 걸립니다 라고 했잖아요.
네. 네네네. 네네, 네네.
그러면은 신장이 약한 것이 아니라 지금 폐가 약해서 감기가 자주 걸렸어.
어, 어, 어.
그리고 이 코가래가 귀로 넘어가. 그렇다면 그 아이는 사실 신장이 약한 게 아니라 폐가 약한 거잖아요.
네네네.
그리고 이 폐가 약한 원인이 너무 밥을 안 먹어서 폐가 약해진 거야 라고 한다면은 이 아이에게는 비염을 고치고 중이염을 고칠 수 있는 것이고, 또 어떤 경우에는 간이 허약한 아이가 스트레스를 받아서 좀 예민한 경우라면은 간에 영향을 주고 스트레스를 풀어주고 이 예민도를 완화시켜주는 처방이 이 아이에게는 폐를 좋게 하고 귀를 좋게 하는 처방이 될 수 있겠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네네. 아, 네. 네네네. 네.
즉 아이들의 경우에도 어느 장부가 약한지를 봐서 그 약한 장부를 보강해주고 그리고 증상에 관련된 약을 써주면 만성 중이염도 도움이 될 수 있겠습니다라고 말할 수 있겠죠.
어, 네. 네. 오, 오늘 중이염 이야기를 들으니까 우리 몸이 전체적으로 건강해야지 나을 수 있는 병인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우리가 귀의 병은 귀의 병으로만 보는 게 아니라 코, 그리고 폐, 폐를 도울 수 있는 위장과 귀 자체와 연결된 신장, 이 모든 장기가 튼튼하고 유기적으로 서로 잘 도와야 건강한 몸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네네네.
그리고 한약으로는 이런 부족한 부분을 채워서 건강을 도울 수 있겠습니다 라고 이해하면 좋을 것 같아요.
네. 네. 선생님, 그럼 다음 시간에는 제가 정말 궁금했던 틱에 대해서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
음. 아, 틱은 되게 어려울 것 같은데 저한테 틱을 치료하러 오셨던 분의 이야기를 해주면서 그런 원인이라든지 치료 방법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 나누면 좋을 것 같네요.
네네. 네. 네네.
네.
오늘 선생님 정말 유익했습니다.
네, 저, 저도 감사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